안녕하세요, 원붕이 여러분들. 제가 늦었지만 구독자 천 명을 돌파했다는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처음 시작했을 때는 그냥 단순히 원신이 좋아서 해본 거였는데 꽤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천 명이라는 수익 창출 가능한 조건까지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잘하는 것도 없고 원신 팔십학번 고인물도 아니지만 원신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원신을 열심히 공부해서 앞으로도 재미있는 컨텐츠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의 제 채널 방향성은 원신에 관한 모든 컨텐츠를 해볼 예정입니다. 뭐 캐릭터 픽업에 대한 나의 생각, 부계정 키우기, 스토리 소개, 스토리 분석, 뻘짓 등 원신에 관한 많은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지만 이 소재를 지루하지 않고 재미있게 풀어내는 것이 정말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원신을 더욱 공부하여 재미있는 영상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댓글 하나하나 다 읽어보면서 부족한 부분 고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댓글에 쇼츠 영상을 올려보라고 한 분이 계셨는데 예전에는 쇼츠 영상 몇 개 올렸을 때 조회수가 몇 개 잘 나왔었어요. 근데 이게 쇼츠로 유입되시는 시청자분들이 롱폼 영상을 잘 안 볼 수가 있어서 쇼츠와 롱폼의 조회수 차이가 너무 많이 생겨버려서 괴리감이 생기더라고요. 쇼츠 영상을 그래서 최근에 안 올렸었는데 요즘에 여러분들 덕분에 롱폼 조회수도 꽤 나쁘지 않게 나오고 고정 시청자분들도 엄청 많이 늘었다고 느껴서 이제 슬슬 다시 쇼츠도 한두 개씩 올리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댓글 피드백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계속 이렇게 채널이 커지게 되면 치지직에서 원신 관련 컨텐츠도 해보려고 합니다. 뭐 계정 상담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네요. 제 채널에 조회수 플러스 일로 영향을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는 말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발전되는 원붕이 되겠습니다.